안녕하세요. 유부월드 유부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captain 아메리카의 그 방패 있죠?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실은 제가 요 그린에코라는 그 아크릴 수세미 실 그런 걸 사용을 할 거고요. 돗바늘 쪽가위랑 바늘은 7호 코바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제가 먼저 magic ring으로 하도록 할게요. 실끝을 한 손으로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실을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한 바퀴 돌려주며 왼쪽 상단으로 가면 이렇게 X자로 실이 겹치는 데가 보이죠? 여기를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감겨있던 실을 빼면 이렇게 원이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이 원 안으로 바늘을 넣고 뒤에 있는 실을 바늘로 끌어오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제가 사슬을 3개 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만들어진 원 안으로 제가 한길긴뜨기를 14개 하도록 할게요. 바늘 등으로 실 감아서 원 안으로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걸렸을 때 한 번 실 감아 앞에 두 개만 통과. 그리고 한 번 더 실 감아서 남아있는 두 개의 고리를 통과를 해줍니다. 이게 한길긴뜨기예요. 제가 아까 14개라 그랬으니까 이제 13개를 더해주신 다음에 제가 1단 마무리하고 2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총 14개의 한길긴뜨기가 완성이 되는데요. 사실 처음에 저희가 사슬 3개를 떴잖아요. 그 사슬 3개랑 뒤에 있는 한길긴뜨기랑 같은 역할을 해요. 그러면 이 원 안으로 총 15개의 한길긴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가운데 구멍이 너무 크죠, 여기가. 이거를 오므라들게 하려면 magic ring을 만들면서 생겼던 이 꼬리실을 잡고 살살살살 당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가운데가 오므라들면서 원이 조금 더 예뻐져요. 이렇게 오므라들게 하신 다음에 요걸 이제 닫아줄 건데요. 제가 좀 흰색 실이라 잘 안 보이지만 최대한 이렇게 늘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 사슬 3개가 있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가 있잖아요. 그 한길긴뜨기 위로 가다 보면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V자가 보여요. 그 V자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슬 3개 다음에 있는 첫 번째 한길긴뜨기 위로 가다 보면 보이는 V의 머리 아래로 바늘을 넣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두 갈래가 걸려있는 거. 뒤에 실을 끌어와서 한번 통과, 그리고 뒤에 있는 고리까지 한번 통과를 해주세요. 빼뜨기를 했고 1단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사슬을 5개를 뜰 건데요. 이 사슬 5개를 뜰 때는 조금 사슬을 여유 있게 약간 늘려서 이렇게 떠주세요. 하나, 늘려서 둘, 조금 더 늘려서 셋, 늘려서 넷, 늘려서 다섯. 5개를 해주셨으면 위에서부터 하나, 둘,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는 세지 말고요. 그 밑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통과를 한 다음에 이렇게 두 개 걸렸을 때 한 번 실 감아서 두 개를 한 번에 통과해 주세요. 짧은뜨기를 하나 했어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했고요. 그 다음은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 있죠? 이렇게 늘어난 사슬 바로 다음에 있는 사슬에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감아 끌어왔으면 이렇게 바늘에 고리가 3개가 걸리게 되겠죠? 여기서 살짝만 늘려주신 다음에 한 번 실 감아서 이 3개를 한 번에 통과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한 번 실 감아서 이렇게 늘어난 코 다음에 있는 사슬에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이제 한길긴뜨기를 해줄게요. 살짝 늘린 다음에 다시 한번 실 감아 앞에 2개 통과, 또 살짝 늘린 다음에 뒤에 실 감아서 뒤에 2개 통과를 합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삼각형이 이렇게 커지고 있는 게 보이죠? 이제는 두길 긴뜨기 할 건데요. 실을 한 번 감고 두 번 감아서 두 번 감아서 두길 긴뜨기예요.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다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오서 그러면 4개 걸렸어요. 이때 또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실 한 번 감아 앞에 2개 통과, 살짝 늘려서 다시 한번 실 감아 그 다음 2개 통과, 살짝 늘려서 다시 한번 실 감아 남아있는 2개를 통과를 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럼 요걸 이제 이 원 안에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제가 사슬 5개를 떴죠. 그 다음에 있는 V 하나 건너뛰고 2개 건너뛰어서 세 번째 V에다가 밑에 바늘 넣고 뒤에 실 끌어와서 통과, 통과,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별의 팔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팔을 만들 건데요. 또 사슬 뜰 때는 살짝 사슬을 여유 있게 늘린 상태에서 5개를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뜨고 고리에 걸려있는 건 세지 말고 하나, 둘, 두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뒤에 실 끌어와서 두 개 걸렸을 때 한 번에 통과하는 짧은뜨기, 그 다음은 긴뜨기, 실 한 번 감아서 넣고 끌어와서 세 개 걸렸을 때 살짝 늘려서 세 개를 한 번에 통과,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실 감아서 넣고 끌어와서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앞에 두 개, 또 살짝 늘려준 다음에 뒤에 두 개, 한 번, 두 번 감아서 마지막 사슬에 넣고 끌어와서 네 개 걸렸을 때 살짝 늘리고 두 개, 두 개, 두 개 통과를 하면 두 번째 팔이 완성이 됐어요. 요걸 또 붙여줄게요. 사슬을 떴던 그 다음 코부터 지금 여기서 사슬이 시작이 됐죠. 그러면 하나, 두 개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빼고 빼는 짧은, 빼뜨기. 그러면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요렇게 총 별, 요 팔을 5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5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세 번째 별까지만 같이 떠볼게요. 세 번째 팔 늘려서 사슬 넉넉하게 둘, 셋, 넷, 다섯 개 떴고요. 고리 빼고 그 밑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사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하셨으면 그 다음은 긴뜨기죠. 긴뜨기 할 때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사슬에 바늘 넣고 실 끌어와서 살짝 늘린 다음에 실 한번 감아 뒤에 세 개를 통과, 통과, 통과. 한 번 더 실 감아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두 개 통과. 제가 이렇게 뜰 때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를 할 때 실을 늘리는 이유는요, 이렇게 늘려주시면서 떠야 이 삼각형이 대칭되게 이렇게 예쁘게 늘어나더라고요. 한 번, 두 번 감아서 남아있는 두길 긴뜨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길 긴뜨기 완료하셨으면 여기서 하나, 두 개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러면 이렇게 별의 세 번째 팔이 완성이 됐어요. 두 개 더 만들어 주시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단 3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지막 팔까지 다 떴고요. 여기서 또 하나, 하나, 둘 건너뛰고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슬을 하나 짧게 떠주신 다음에 실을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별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기니까 조금 더 잘라줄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이 별을 둘러싸고 있는 파란색 부분을 뜰 건데요. 또 실을 새로 가져와서 어디에다가 제가 실을 이제 집어넣을 거냐 하면, 제가 코 세는 거 한번 보세요. 지금 요 마지막 두 길 긴뜨기 한 부분 있죠. 그 오른쪽에 보면 요 코 있어요. 하나, 그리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옆에 둘, 긴뜨기 옆에 셋, 짧은뜨기 옆에 넷 있고, 지금 여기 흰색 실이라 제가 좀 안 보이지만 약간 이렇게 벌려져 있는 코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벌려져 있는 코, 벌려져 있는 코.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보니 벌려져 있는 코가, 자, 이렇게 벌려져 있는 부위에 오른쪽으로 제가 바늘을 넣어서 뒤에 실을 끌어온 다음에 아예 통과를 해서 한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묶어주시고 이 실을 넣었던 그 구멍으로 바로 하나 넣어서 사슬을 실 끌어온 다음에 하나 뜨도록 할게요. 사슬을 하나 뜨시고 그 다음도 좀 코를 잘 봐야 되는데요. 두 길 긴뜨기 위에 하나, 한길 긴뜨기 위에 여기, 긴뜨기 위에 하나, 짧은뜨기 위에 하나 있어요. 지금 이 코, 여기 보이는 첫 번째 부위의 뒷면에다가 제가 바늘을 넣을 거예요. 이 두 개를 통으로 통과하셔도 되지만 제가 바구니 뜰 때 하는 것처럼 이랑뜨기라는 이 부위에 한쪽 실에만 이렇게 바늘을 걸어서 뜨기 시작을 하면 요게 좀 분리되면서 조금 더 잘 보이거든요. 자, 이렇게 사슬 하나를 뜨신 다음에 한 번 실을 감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코에다가 위에 있는 실에만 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끌어와서 3개 걸렸을 때 긴뜨기를 하나 합니다. 근데 긴뜨기 하기 전에 이렇게 좀 늘려주세요. 꺾일 만큼 늘려주신 다음에 한 번 실 감아서 3개를 한 번에 통과를 합니다.
이 별을 감싸고 있는 그 파란색 부분이 이렇게 둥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꼭다리 부분과 이 꼭다리 부분 사이에 타원이 이렇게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원에 맞춰서 지금 뜨는 이 코드를 조금 늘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번 이 원이 이렇게 가상으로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 코 한 코 뜨면서 좀 늘려주시면 됩니다. 방금 긴뜨기 할 때처럼. 그리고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 할 거예요. 실 한번 감아서 그 다음 코 V의 한쪽으로만 실을 넣어서 실 끌어온 다음에 여기서도 좀 늘려주시고 한번 실 감아 통과. 여기서 또 한 번 더 늘려서 두 개를 통과. 한길긴뜨기 했고요. 그 다음은 확장 한길긴뜨기라고 해서 처음은 이렇게 실 감아서 넣고 뒤에 실 끌어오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세 개 걸렸죠. 근데 여기서 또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한번 실 감아서 앞에 고리 한 개만 통과를 합니다. 그리고 또 실 늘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 실 한번 감아 두 개 통과하고 한 번 더 늘려주신 다음에 남아있는 두 개를 통과를 해요. 이게 바로 확장 한길긴뜨기예요. 그 다음은 두길 긴뜨기 할게요. 하나, 둘을 감아서 여기 두길 긴뜨기 위에 있는 V 위에 있는 실에만 바늘을 넣고 뒤에 실 끌어온 다음에 4개 걸렸죠. 여기서 한 번 더 실을 감아서 빼뜨기 한 부분 있죠. 여기는 건너뛰고 그 다음 팔에 있는 두길 긴뜨기 오른쪽에 있는 이 실 한 가닥에만 걸어서 뒤에 실을 끌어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걸렸는데요. 이때 또 살짝 늘려주신 다음에 한 번 실 감아서 처음에 하나, 둘, 세 개만 통과를 해주세요. 둘, 세 개 통과를 했고 늘려서 그 다음 두 개 통과, 늘려서 그 다음 두 개 통과, 늘려서 그 다음 두 개 통과. 이 가운데 두길 긴뜨기 한 부분 있죠. 이게 제일 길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지금 여기 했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 감아서 그 다음 여기 있는 한길긴뜨기 오른쪽에 있는 코에 실 하나만 걸고요. 아, 잘못했네요. 이 팔의 오른쪽 부분 뜰 때는요, 이 여기 왼쪽 부분처럼 V가 이렇게 딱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꼬여 있다 그래야 되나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실이 겹쳐 있지만 뒤에 있는 한 가닥에만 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놓고 여기 지금 확장 한길긴뜨기 할 차례니까 실 걸어서 앞에 하나만 통과, 늘려서 그 다음 두 개 통과, 다시 한번 늘려서 그 다음 두 개 통과. 다음은 그냥 한길긴뜨기 할 차례.
두 개 늘려서 두 개, 다시 한번 실 감아서 그 다음은 긴뜨기 할 차례 해주고, 그 다음은 아까 여기 사슬 하나 떴던 부분 있죠? 맨 처음에 그것처럼 이렇게 벌어진 부분 보여요? 하나, 두 개. 벌어져서 좀 처음에는 찾기 힘드시겠지만 잘 보다 보면 이렇게 벌어진 부분 뒤에 있는 부분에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별과 별의 그 팔과 팔 사이가 이렇게 채워지게 됐어요. 살짝 이렇게 원형처럼 이게 보이시나요? 저 이 원형 만드느라 참 고생을 했는데 이렇게 늘려주시면서 뜨면 일자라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원형처럼 보입니다. 이제 그 다음은 여기 했던 걸 쭉 반복을 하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짧은뜨기를 했고 그 다음 여기 별의 팔에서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역시나 이랑뜨기로 바늘을 넣어서 실 가져와서 늘린 다음에 짧은뜨기, 그 다음은 실 감아서 넣고 한길긴뜨기 할 차례인데 살짝 늘린 다음에 앞에 두 개 늘린 다음에 그 다음 두 개 한번 실 감아서 그 다음은 확장 한길긴뜨기 하나 빼고 늘려서 두 개 빼고 늘려서 두 개 빼고, 그 다음은 두길 긴뜨기 두 코를 합쳐서 할 거예요. 여기 별의 팔에 두길 긴뜨기 한 부분 위에 있는 코에 이랑뜨기 하고 실 끌어와서 한 번 더 실 감아 빼뜨기 한 부분 건너뛰고요. 그 다음 팔에서 여기 두길 긴뜨기 한 부분 오른쪽에 있는 실에 한 코만 걸어서 반 코만 거는 거죠. 실 하나만. 이렇게 실이 6개 걸렸을 때 실 한 번 감아 앞에 3개 통과, 한 번 더 실 감아 그 다음 2개, 한 번 더 실 감아 그 다음 2개, 늘려서 마지막 2개. 그리고 그 다음은 그 다음 팔 여기서 한길긴뜨기 한 부분이죠. 실 반쪽에만 바늘 넣어서 한 개, 확장 한길 긴뜨기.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그 다음은 긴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또 팔과 팔 사이가 한 번 더 메꿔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벌어진 부분 실 여기와 여기 뒤에 있는 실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지금 이 두 부분 했던 거를 여기 반복, 여기 반복, 여기 반복을 해주세요. 처음 코가 처음에 조금 찾기 힘드시겠지만 이렇게 한 두 군데 정도 완성을 하고 나면 마지막 부분은 채우기 쉬우실 거예요. 한 바퀴 쭉 둘러주시고 제가 여기서 뵙도록 할게요. 마지막 부분에 제가 긴뜨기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다 떠놓고 보니까 제가 이 부분은 그냥 그래도 약간 둥글게 자란 것 같은데 이 나머지 부분은 좀 덜 늘렸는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이게 원이 아니더라도 그 다음 단 뜨면서 이게 점점 원으로 또 만들 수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요거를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할 때는요, 이렇게 마지막 긴뜨기를 하신 다음에 뒤에 실을 좀 잘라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바늘을 아예 빼버린 다음에 처음 코에 저희가 여기 사슬을 했고 그 다음에 긴뜨기 했죠. 긴뜨기한 바로 위에 있는 이 V에다가 바늘을 넣고 이 꼬리실을 끌어옵니다. 그리고 꼬리실을 끌어와서 통과를 한 다음에 이걸 뒤집어서 요 마지막 긴뜨기한 부분 있죠. 여기 보시면 V이고 그 밑에 이렇게 일자인 실 부분인데 이 일자인 실 통과하고 그 위에 있는 V 반쪽을 통과를 해서 다른 이 반대편에 있던 꼬리실을 다시 끌어와 주세요. 그러면 이 위에가 이렇게 V자가 계속 연결되게 깔끔한 마무리가 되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깔끔한 마무리를 하는 이유는 이 다음 단에서 한 바퀴를 두를 때 코를 조금 더 쉽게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그다음에 이런 꼬리실은 나중에 제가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별하고 이제 그 다음 단 1, 2, 3단까지 떴으면 이제 4단으로 여기를 한 바퀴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색깔 제가 가져오도록 할게요.